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에쿠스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삼 년 이월식 차량으로 현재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동석이 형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동생한테 동석이 형이 부탁해서 했기 때문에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 예, 형수님은 형수님대로 찌들기하고 그런 거 그런 거만 무조건 뭐 다 이제 돈 나오는 게 자기 것처럼 생각하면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 누가 그러니까 공장이
엔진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람한테 그렇죠.
실내 보시겠습니다.
예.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삼백칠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예, 제가 그러면은 서류 뭐 뭐 필요한 거 더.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